11월 4일 날 미국 뉴욕에서 있었던 시장 선거에서 이미 예상했던 대로 조란 맘다니가 시장으로 당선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미국 내 유대인들과 또 이스라엘 쪽에서 많은 걱정의 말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조란 맘다니의 정치적 성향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공약집을 보면 답이 나오죠. 그러니까 일단은 이제 뭐 임대료 안정화 아파트 해가지고 반값 아파트, 뭐 최저임금 인상, 무상버스, 무상 보육, 무상 시리즈 있고요. 그 뉴욕 경찰이 있지 않습니까? NYPD. 그걸 이제 사회복지사라고 대체한다는 거예요. 흑인들 너무 많이 체포하니까 뭐 사실상 해체고, 그다음에 이거를 뭘로 감당할 거냐? 재원은 부유층의 증세, 부유세로 감당한다. 그러니까 뭐 사회주의자인데 이게 이번에 이제 그래도 그 젊은 청년들한테 선풍적인 인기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좀 뭐랄까 좀 텔레제닉이라고 하나요? 좀 화면도 잘 받고 좀 역동적이고 잘생겼다고 하더라고, 훈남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청년층한테 돌풍이 일었고 지금 청년층이 지금 일자리도 없고 되게 힘들어요. 그 뉴욕의 경제난이 뭐 지표상으로는 좋은데 이제 실물 경제는 별로 안 좋다는 것이고, 근데 그거는 뭐 사회주의자라고 해서 뭐 크게 크게 뭐 그럴 수도 있겠다, 민주당이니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사람 발언을 들어보니까 좀 위험한 발언이 굉장히 많아요. 네타냐후 총리가 뉴욕 방문 시 체포하겠다. 샤리아법, 그 이슬람법은 소수자 우대 정책이다. 그 다음에 IDF는 학살자, 글로벌 인티파다는 소수자 인권 보호운동, 뭐 이런 식의 그 궤변을 지금 늘어놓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반유대 이스라엘을 친이슬람 성향을 보이고 있지 않느냐라고 지금 설명해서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 관심사예요. 아, 이거 사회주의뿐만 아니라 또 친이슬람까지 뽑아놓은 반유대 해가지고 이게 좀 충격이 이제 더블로 들어오고 있는데, 그 폴리마켓이라고 시장 예측 사이트에 의하면은 수백만 명의 뉴요커들은 맘다니 승리 시 도시에서 떠날 것이다. 엑소더스 할 거라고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맘다니 사진 좀 잠깐 좀 보여주세요. 나는 잘 모르겠네요. 잘생긴지.
그러니까 뭐 그냥 기존의 민주당 노인네들보다 낫다는 거죠.
아니, 그럴 거면 모델을 뽑죠. 왜 그 생긴 거로 따지면 뭐 조 기자나 뭐 저나 뭐 맘다니나 뭐 거기서 거긴데 맘다니는 오히려 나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죠.
수염이 있으니까. 자, 그러면 자라온 배경은 어떻습니까? 저는 뭐 인도계라는 말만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우간다 아버지는 우간다 캄팔라 출신이고요. 그 아프리카학을 전공했고 하버드에서 박사를 받고, 모친은 우간다에서 이제 영화 감독을 했는데 그 영화 감독 후원자가 이제 카타르라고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맘다니는 대학 시절에 이제 팔레스타인 정의를 위한 학생회 지부로 어렸을 때부터 친 팔레스타인 어떻게 보면 꿈나무죠. 그리고 살아왔는데 이게 그럼 왜 갑자기 그래도 뉴욕에서 브롱스 사이언스 과학고등학교 나올 정도고 이게 사립대학 가면 금수저인데 왜 갑자기 친팔레스타인 빠졌나 했더니 아, 이게 부친의 영향이었다는 것이죠. 아버지 그 무하마드 맘다니는 현재 컬럼비아 대학 교수입니다.
어허.
그리고 9.11 테러 직후 2004년에 발간한 저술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우리는 자살 폭탄 테러리스트, 폭탄범보다는 전사라고 표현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건 범죄가 아니고, 그리고 이 자살폭탄 테러는 반인도 범죄가 아니라 이거는 야만적 행위로 낙인 찍기다. 그렇게 보지 말고 어떻게 보면 현대의 정치적 활동으로 봐야 된다라면서 이걸 완전 희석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테러를 옹호한 것이죠. 반인류 범죄에 대한 것을. 그래서 일상적인 정치 행위로 치환시켜 버렸는데, 고로 이제 조란 맘다니의 반유대 친팔레스타인은 가족력이다. 반이스라엘 유대주의는 가족력이고 조기 교육의 효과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런데 항간에는 들리는 말에 의하면은 이 조란 맘다니가 오늘날 이렇게 뉴욕 시장이 되기까지 뒤에서 이렇게 스폰해준 조력자가 반유대주의자 조지 소로스가 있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맞습니까?
그렇죠. 이게 지난 31일 날 영국 데일리메일에서 특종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조지 소로스가 지금 거의 은퇴하고 그 아들이 이제 후계자 알렉스 소로스가 맘다니 시민단체 운동 자금 및 선거 자금을 이제 댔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31일 날 보도가 됐는데, 그 알렉스 소로스는 여러 NGO 자선 시민단체를 통해서 이렇게 자금을 세탁해가지고 4천만 달러를 지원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와우.
그러니까 제도권 미디어에서는 마치 젊은 청년 뭐 활동가 가난하지만은 야심만만 이렇게 했는데 이게 다 조지 소로스 억만장자들이 돈을 댄 거라는 것이죠. NGO 대표적으로 뭐 USAID 이런 에서 이제 키워진 이런 이제 엔지니어링 된 이제 시민운동가라는 게 이제 폭로가 됐습니다.
정치 철학은 어떻습니까? 이 맘다니.
그러니까 이제 이른바 이제 우리는 그냥 일반적으로 사회주의라고 있는데 이 사람은 이제 네오막시즘이라고 신좌파라고 보시면 되고, 이른바 제3세계 이론 탈식민지 사관을 갖고 있어요. 우리 옛날 8, 90년대에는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종속지배 이론, 신제국주의 이론이라고 얘기했는데 무슨 얘기냐? 복잡해 보이지만 내용 간단해요. 서구 제국주의는 절대 악이다.
어허.
그리고 피지배자인 제3세계 국가들은 절대 선이다라는 구도로 딱 양분을 시킵니다. 고로 제3세계 국가가 하는 테러 등 모든 범죄 행위는 절대 선이다. 왜? 그들은 투쟁하는 거기 때문에, 생존을 위한 투쟁이기 때문에 그걸 옹호를 합니다. 이른바 그걸 이제 민주화 운동으로도 포장을 해요. 지하드들은. 고로 탈식민지화는 사실상 제국주의 시스템을 해체하는 거다라고 탈식민지화 사관을 가리키는데, 감독님도 아시겠지만 옛날 그 마르크시즘은 이제 어떻게 보면 계급투쟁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마르크시즘에서 얘기하는 착취자, 자본가, 부르주아가 피지배층 노동자 계급을 이렇게 탄압한다. 고로 이걸 엎어야지 유토피아 갈 수 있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계급투쟁 사관인데, 이거를 국제정치로 확대한 거예요. 그러니까 서구 제국주의가 지배자, 자본가가 되는 것이고, 제3세계가 이제 피지배자 구도로 이렇게 확장을 하니까, 고로 맘다니의 이제 작법은 이래요. 이슬람 테러 세력은 제3세계 피지배자이므로 지하드는 이른바 자유를 위한 투쟁 활동이다, 정치 활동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테러가 괜찮다라는 거예요. 이건 투쟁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또 극렬 이슬람 테러를 일반인들은 이제 비판을 하면은 너는 이슬람 혐오자, 이슬람 포비아라고 인종차별자로 찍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세계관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아까 했던 시리아법도 뭐 소수 인권운동이다 이런 식으로 이런 궤변들이 늘어난 게 이런 구성에서 나오는 것이죠.
탈식민 사관 뭔지는 알겠는데 근데 그거하고 또 이스라엘하고 뭔 상관이 있다고 이스라엘을 그렇게 또 왼수처럼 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탈식민지 사관에 따르면 지금 모든 유럽 제국이 다 깨졌지 않습니까? 근데 현존 마지막 제국이 바로 미국이라는 거예요. 그 중동에서 미국 제국의 그 전진기지가 바로 이스라엘, 고로 이스라엘도 제국주의 수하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즉 그 탈식민 사관에 따르면 미 제국주의는 타도의 대상이죠. 고로 미 제국주의의 전진기지인 이스라엘도 제국주의로서 타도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지배자, 착취자가 되는 것이죠. 그 이에 저항하는 팔레스타인, 이슬람 테러는 피지배층이므로 이른바 모든 테러는 정당하고 선한 행위. 그러니까 그 10월 7일 때 이제 부녀자 강간하는 건 선한 행위라고 이제 포장을 하는 것이죠. 왜? 그 팔레스타인이 피지배층이니까 피지배층이 지배층에 대한 공격은 무조건 선하다라는 로직이거든요. 그게 탈식민지 사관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연장선에서 반유대주의, 반시온주의는 이게 뭐냐? 이거는 정리, 학살대에 대한 부조리 모순이다. 그래서 테러를 갖다 정당화시키는 이런 로직을 갖고 있습니다. 말은 굉장히 부드럽게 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되고 있죠.
근데 뭐 다른 나라, 다른 도시라면 모르겠는데 다른 나라도 아니고 미국에서 뉴욕은 전 세계에서 이스라엘 말고 유대인들이 제일 많이 사는 도시가 뉴욕인데 그 뉴욕의 시민들로부터 이 맘다니가 선택을 받았다. 여기는 그 또 유대인들이 많이 또 이 투표에 응했을 텐데 반유대주의자 맘다니가 이 선택받았다는 거 이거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게 앞서 말씀드렸던 건 탈식민지 사관이 이게 옛날 80년대 그 종속 이론에서 나온 건데 이거 옛날 구닥다리 이론이 68혁명 때 있는 걸 왜 다시 이게 부활이 됐냐? 그게 바로 10월 7일 학살 테러에 대한 거짓 선동, 가자 주민에 대한 학살, 제국주의 학살로 규정하면서 이게 결합이 돼서 폭발이 된 거죠. 그러니까 요번에 이제 맘다니가 이제 압승을 한 이유가 뭐냐면 이런 거죠. 극좌 대학가 학술의 분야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탈식민지 사관이 범용 주류예요. 이걸 다 배워갖고 나와요. 이미 밑밥이 깔린 거죠. 대학생들이나 젊은 친구들이. 근데 기존에 이제 뭐 트럼프 그 대선 때도 봤지만 항상 나왔던 얘기가 뭐냐면 LGBTQ, 젠더 성정치 갖고 맨날 이거 하니까 선거에서 계속 깨지는 거야, 민주당이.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피로도도 있어, 민주당 지지자들이. 그러니까 이게 그 상태에서 이제 10월 7일 학살이랑 탈식민지 사관이랑 결합이 되니까 이게 이제 새바람을 불어일으킨 거죠. 이 깃발을 누가 들었냐? 맘다니가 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폭발적인 인기를 끄는 것이죠. 지지층 사이에서. 그래서 그것만 있는, 그리고 뉴욕에서 지금 미국 현재 상황이 반유대 정서가 왼쪽에서만 있는 게 아니라 마가 오른쪽에서도 반유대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반유대가 범용이 돼버렸습니다. 좌우를 막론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시너지 효과가 나오면서 이제 맘다니가 당선이 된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10월 7일 전쟁을 팔레스타인 학살 프레임 거짓 선동이 창궐하면서 이제 이 그 탈식민지 사관하고 결합되면서 이 폭발력을 발휘했고, 민주당 일각에서는 이 맘다니를 어떻게 보냐면 오바마의 정치적 승계자라고 보여집니다.
오호.
그러니까 오바마도 이렇게 좀 겉으로 중산층처럼 이렇게 엘리트처럼 행동하지만 내용들은 되게 살벌한 내용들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벤치마킹한 거고 실제로 오바마랑 통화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보통 이게 표현이 좀 그렇지만은 그 뭐 LGBTQ나 반 이스라엘 그 집회에 가보면 애들이 좀 정상인 애들이 없어요. 다 살찌고 막 머리 이상하게 밀고 다니고 이런 애들 많은데 굉장히 그래도 저 정도면 스마트한 거거든요. 저 동네에서는. 그러니까 이게 오바마의 어떤 적자다, 제2의 환생 뭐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 큰일이네. 그럼 그 도대체 뉴욕에 있는 그 많은 유대인들은 누구를 찍은 겁니까? 맘다니를 찍었답니까? 아니면 다른 후보를 찍었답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출구조사 나오고 뭐 여러 가지 이게 이제 분석 데이터가 이제 나중에 한 1, 2주 후에 나와봐야 알겠지만은 그 선거 직전에 여론조사만 이게 마지막 보면은 유대계 뉴욕 시민 중에서 그걸 100으로 놓고 봤을 때 지지율이 맘다니가 16%가 나왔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6명 중 1명은 유대계 중에서는 맘다니를 지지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뭐 감독님도 잘 아시겠지만 유대계 극좌단체도 있지 않습니까? 그거 뭐 제이 스트리트 평화를 위한 유대인의 소리, It's Not Now, 글로벌 인티파다를 암묵적으로 지지하면서 반이스라엘 노선을 펼치는 반유대 그 극좌단체가 있어요. 유대계 극좌단체가. 이 친구들이 뭐 맘다니 지지하는 거는 뭐 그냥 뭐 상식이죠. 근데 또 극소수긴 한데 그 반면 이제 범정통파, 이제 초정통파 말고 범 이제 유대 정통파는 여론이 어떠냐면 그 선거 직전에 반 미주 전체에서 이제 한 1,100명의 랍비들이 이게 공동 성명 이거 연판장을 돌렸어요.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유대 정체성과 미래를 위해서 맘다니를 반대한다. 이거 투표하면 안 된다. 미래에 걸린 문제다라고 연판장을 돌렸어요. 1,100명이. 그럼 이것만 보면 다수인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서 또 경쟁 또 연판장이 나오는데 이게 극좌단체에서 나온 얘기가 아니라 미주 전체 유대계 랍비 1,344명, 200명이 많죠. 서명한 또 다른 공동성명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팔레스타인 자위권 인정은 증오가 아닌 깊은 도덕적 결단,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허, 이런.
그러니까 암묵적으로 팔레스타인과 공생할 수 있다. 뭐 이국가 해법 냄새도 나고 굉장히 중립적인 얘기를 나왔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러니까 근데 실제로 막 나니까 선거 집회 유세를 보면은 요단강부터 지중해 아시잖아요. 그 학살이거든. 그걸 얘기하는 사람 앞에서 뭐 성립할 수 없는 양비론을 얘기하는 거야. 이게 일반 뭐 극좌 유대인이면 내가 오케이 인정, 뭐 중도 인정. 근데 유대계 랍비 1344명 이런 주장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보수 랍비보다 1100명보다 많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과반 이상이 맘다니를 지지할 수도 있고, 반유대라는 게 감독님도 아시겠지만 이게 중간이 존재하나요? 그게 yes 아니면 no잖아요. 반유대 중간이 어디 있어요? 0 아니면 1인데 여기서 중도를 딱 넣는 거예요. 중립적으로 우린 가겠다라고 얘기를 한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걸 두고 이제 트럼프가 이제 뭐 한마디 했죠. 야, 맘다니를 찍은 유대인들은 도대체 정상이냐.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돌대가리라는 거죠. 어떻게 너네를 학살하겠다는 애를 갖다가 뭐 유대계는 찍냐. 이거 사실상 저는 그래도 한 3, 40% 찍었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할 말이 없어요. 뭐 반유대 뭐 어쩌 뭐 유대들 찍었는데 뭐. <laughs> 그러니까 찍어도 뭐 당선될 수는 있지만은 유대계 표심만 딱 뜯어서 보면은 이 정도라는 것이죠.
하여튼 그 유대인들은요, 그 이스라엘에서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두 명의 유대인이 모여 있으면 세 개의 정당이 생긴다고. 그 안에서도 말들이 막 많고 막 분열이 되고 찢어지고 막 그래요.
예.
그러니 뭐 뉴욕에 있는 유대인들 안에서도 오죽 그 의견들이 다양하게 이렇게 있겠습니까? 뭐 절대로 조란 맘다니는 안 된다라고 연판장을 돌리는 사람이 그런 유대인이 있는가 하면 또 두 국가 해법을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하는 또 유대인도 있는 거고, 하여튼 말이 많은 민족이에요. 말이 많은 민족인데 이 유대 민족들의 이 정치적 이 성향이 서로 다른 것 때문에 막 분열이 일어나고 그 엄청난 곤란을 겪었던 과거에도 그런 역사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이렇게 중도하면서 그 반유대 yes도 아니고 no도 아니고 중립한다. 이거 자체가 존재할 수 있는가? 이게 역사를 보면 이게 존재할 수 없다는 게 입증이 돼요. 그 1893년에 창립한 독일 시민중앙회라는 게 있어요. 그 현지에서는 CV라고 부르는데 6만 명에 달하는 독일 그 최대 그 유대 단체예요. 그런데 중도 좌파 정치 성향이야. 이것도 중도를 하는 것이죠. 독일 나치당과 타협의 정치 중립적인 입장을 취하다가 어떻게 됐나요? 1938년 모두 학살 처형됐습니다. 그러니까 중도 팔이 하다가 이제 학살 당한 거예요. 그리고 또 맥스 뉴먼이라는 그 정치인이 또 유대계인데 그 독일 현지에서 이제 국가사회주의 독일 유대당을 또 이끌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나치당의 어떻게 보면 유대 분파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뭐라고 주장하냐면 독일 국가에 충성하는 유대계라면 유대 국가 정체성보다 독일 국가에 더 충성해야 된다 하면서 어떻게 보면 친 나치 발언도 하고 독일 국가 그 국가주의에 어떻게 승복하는 그런 발언도 하고 정책 아래 나치에 부역하다가 그럼 이 사람을 그러면 독일 나치가 살려줬냐, 이 중도 한 사람들.
1935년에 모두 게스타포로 끌려갔어요. 수용소로. 그러니까 중도의 끝은 뭐다? 다 학살로 이게 귀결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뭐 독일 나치만 그런가? 소련 유대 공산주의자도 마찬가지예요. 그 독일 사민당과 비슷한 운명을 맞이하는데 1930년에 모두 수출됐어요. 그 보통 유대 공산주의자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이 모두 이제 스탈린 밑에서 부역하다가 1930년대 모두 또 유대인 딱 찍어가지고 다 숙청이 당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중도를 해도 이게 뭐냐면 디아스포라 유대계가 생존 차원에서 기성 정치 세력과 오케이 기생해서 이게 중립을 한다라는 거야. 그건 이해돼, 세속적으로. 근데 그 결과값이 엄청난 후과, 다 학살로 이제 귀결된다라는 것이죠. 그 패턴이 지금 뉴욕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 소위 얘기해서 중립적 그 유대 랍비 1344명, 뭐 극좌파는 말할 필요도 없고, 그 요런 게 계속 반복이 되는데 또 이 짓을 또 한다는 것이죠, 유대계가. 그래서 좀 심각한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사실 뭐 역사적으로 보면은 미국이라는 나라가 뉴욕에서 독립선언을 하게 되거든요. 16세기서부터 18세기까지 그 유럽에 있던 유대인들이 반유대주의를 피해서 또 프랑스에 있던 그 위그노들, 카톨릭에 저항하는 신교도인들을 이제 위그노라고 하는데, 이 위그노들도 이제 네덜란드나 독일이나 영국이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스위스 들렸다가 미국에 도착하면서부터 시작된 나라가 미국이에요. 그래서 미국, 특히 이제 뉴욕은 유대인들로부터 시작된 도시, 그리고 뉴욕에서부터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건데, 그만큼 이 유대인과 뉴욕 그리고 유대인과 미국 떼놓을 수 없는 곳인데, 어쩌다가 이렇게 뉴욕에서 오늘날 이렇게 반유대주의자가 또 시작이 되고 이 뉴욕이 이 지경이 된 거, 이거 어떤 의미로 우리가 이걸 바라봐야 됩니까?
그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제 맘다니 뉴욕 시장 당선은 어떻게 보면 반유대, 반시온주의, 반이스라엘의 제도화, 이제 제도로 들어오는 거예요. 정서가 아니에요. 이제 정책으로 들어온다는 얘기죠. 그럼 물론 그것도 있고, 이건 또 뭐 어떤 상징성이 있냐면 그 미국 패권의 쇠락을 의미하는 선행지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독님 말씀하신 것처럼 유대인들이 그 박해를 따라서 이렇게 유럽을 거쳐서 스페인부터 쫙 돌아가 미국까지 왔지 않습니까? 그걸 트래킹해 보면 이제 제국의 흥망성쇠예요. 유대인이 빠지면 그 나라 망합니다. 스페인도 그렇고 뭐 마찬가지예요. 유대인과 기독교인들이 이른바 유대 기독교 전통을 가진 사람이 미국에 오니까 미국이 어떻게 됐습니까? 최고 패권국가가 됐죠. 이른바 팍스 아메리카나가 됐는데, 근데 그 초기 단계부터, 건국 초기 단계부터 이런 징조가 보였어요. 왜냐하면 미국의 건국 아버지이죠. 조지 워싱턴 국부가 1790년에 로드아일랜드에 있는 뉴포트 유대인 synagogue, 유대인 회당에다 이런 서신을 보냅니다. 종교적 편협이나 박해에 대한 어떠한 지원도 하지 않는다. 종교 탄압 절대 하지 않는다. 유대인을 포함한 모든 시민의 종교적 자유를 보장하겠다라는 뜻을 명확하게 밝혔습니다. 이 서신을 근거로 해서 미국의 수정헌법 1조 종교의 자유가 확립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이제 어떤 미국의 전통, 유대인을 보호하는 게 수정 헌법 체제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농축이 된 거고. 그럼 조지 워싱턴 1대 국부만 그런가? 아니죠. 2대 대통령 존 애덤스와 그 아들 6대 존 퀸시 애덤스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성경에 관한 깊은 이 사람들이 통찰이 있는데 이스라엘의 고대 조국 건설, 그러니까 이스라엘 국가 건설에 대해서 긍정적인 견해를 표한 바 있고, 그 당시 유대인 지도자, 해외 유대인 에이전시 이런 사람들하고 서신 교환하면서 유대인 독립국가 건설을 지지하는 입장을 밝히기로 했어요. 이게 뭐예요? 조지 워싱턴은 유대인에 대한 그 보호를 얘기했고 수정헌법 1조를 통해서 2대 대통령은 뭘 했냐? 이게 시온주의예요. 유대인 국가 건설을 인정한 거예요. 헌법 그 건국의 아버지들이. 이런 건국 초기 때 미국은 그냥 정착민들이 모여있는 농민들이거든. 근데 이 나라가 이렇게 큰 패권인지 누가 알았겠어. 근데 씨앗은 이미 이때부터 창세기 12장 3절이 바뀐 거죠. 이게 그래서 이 결과값이 지금 나오는 건데, 근데 보면은 이제 맘다니의 어떤 그 시장의 출현은 이게 반유대 범용, 그리고 어떻게 보면 미국의 그 유대 공화주의 파산을 의미하는 선행지표라는 것이죠. 과거 역사를 이제 보면은. 그래서 이게 굉장히 어렵다. 미국은 지금 이거를 엔드 타임의 징조로 볼 수도 있습니다. <laughs>